안녕하세요. 한글 여행 아리랑을 시작하도록 합니다. 오늘은 여기 이제 갔네, 갔다, 가셨어 라는 말을 좀 이제 생각을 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내용은 조금 좀 진지하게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주제입니다. 어쨌든 간에 이제 우리가 그 사람 갔어, 걔가 갔어, 갔다, 그 사람 갔네. 이제 어른 같으면 이제 뭐, 아, 그분 가셨어. 그러면서 우리가 이 사망이라고 하는 이 죽음에 대한 말을 하면서 쓰는 말이 갔네, 갔다, 가셨어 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게 결국은 죽음이라는 말을 우리 선조들은 그냥 이 가다 이 말 속에 담아 놓으신 겁니다. 가다. 죽음과 가다는 같은 말이 이제 되는 건데, 왜 이 가다라는 말을 썼을까? 어떤 의미를 담았을까? 죽음이라는 것을 우리는 가다라고 말을 하는데, 이 죽음에 대한 우리 이제 이 선조들의 어떤 그 참 깊은 어떤 철학적 사유가 있습니다. 깊은 철학적인 사유가 담긴 말이 이 가다입니다. 가다, 가다. 그걸 이제 우리는 죽음 혹은 이제 사망 이렇게 말하는데, 단순히 이제 죽음과 사망을 의미하는 걸 넘어서서 정말로 아주 이렇게 심오한 그런 의미가 이 가다, 갔다라는 말 속에 있습니다. 그거를 실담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자, 보시면 실담어로 이게 이제 갔다입니다. 갔다. 그 다음에 산스크리트에 이제 이 갔다인데 보니까 영어로 정리된 건 gone, gone away, departed, departed from the world, deceased, dead. 다 보니까 갔다라는 말이죠. 갔다라는 말과 그 다음에 죽음, 죽었다. 또 세상을 떠났다. 이제 이렇게 보니까 이제 산스크리트 사전에서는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산스크리트보다 실담어에 담겨진 이 갔다가 참 놀라운 어떤 그 지혜를 이렇게 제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이게 이제 갔다인데, 요걸 요렇게 잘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거 가는 뭐냐? 여러분 우리가 이제 가라 그러잖아요. 그게 다시 말하면 가다 그런 뜻입니다. 간다.
간다. 그러니까 영어로 말하면 이제 go의 의미예요. Go, 가다. 그 다음에 이 다는 무슨 의미냐? 다는요, 이게 이제 근본 혹은 본성 이렇게 이제 상징하는 말이 다입니다. 다. 그래서 근본이나 본성. 그러니까 이 가다라는 이제 가의 의미와 근본 본성이라는 의미를 합치면 어떻게 됩니까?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본성으로 혹은 근본으로 돌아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본 본성으로 갔다 그 말이죠. 이제 제가 여기다 돌아라는 말을 넣은 거고요. 어쨌든 간에 본성 혹은 근본으로 돌아갔다 이 말에 담겨진 말이 우리가 쓰는 가다 혹은 갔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말을 한자로 이제 우리는 뭐 사망이다 혹은 뭐 죽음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 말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생각하게 되는 우리 선조들의 죽음에 대한 이해를 언어 속에 담겨진 의미로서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죽음조차도 상당히 좀 의미 있게 그 다음에 죽음에 대한 이해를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그 내용을 정말 어떻게 보면 좀 아름답게 이렇게 해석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근본으로, 죽음이라는 것은 근본으로 돌아간 것이다. 본성으로 근본으로 돌아간 것이 그게 바로 뭐냐? 죽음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 선조들은 이해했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죽음에 대한 것을 좀 이렇게 잘 진지하게 또 생각을 하면서 그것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이제 여건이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저는 이 시간에 우리 말에 담긴 우리 선조들이 가졌던 죽음에 대한 이해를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 드렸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보시면 훈민정음 내지는 동국정운식 표기인데 좀 부족할 수 있습니다. 양해를 바라고 제가 이 부분은 나중에 더 공부한 다음에 조금 더 이제 바른 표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는 걸로 하고 의미에 있어서는 죽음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소천하셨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뭡니까? 본성으로 돌아갔다. 그 의미를 담은 것이 뭐다? 바로 죽음을 그렇게 우리 선조들은 이해를 하셨다는 겁니다. 영어로는 gone, passed, entered the substantial nature of something or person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을 그럼 영어로 잠시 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We say that he has gone in Korean 갔다 when he dies. The mention of 갔다 makes me think deeply because the meaning is profound. According to Siddham language, the meaning is to return to one's nature. Death is understood as a return to nature. This is truly an amazing idea. We need to think deeply. Thank you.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선조들이 가졌던 죽음에 대한 이해를 갔다라는 말 속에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는지, 그리고 그 죽음을 어떻게 이해하셨는지 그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조들은 단순히 죽음을 그냥 어떤 절망적인 그런 상태로 이해하신 게 아니라 죽음을 통해서 뭔가 또 이렇게 어떤 소중한 의미를 부여하는 그런 말로서 갔다라는 말을 사용하셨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 드렸고요. 그 뜻에 있어서는 보니까 근본으로 본성적인 것으로 돌아갔다. 그 의미를 담아서 이 갔다라는 말이 사용이 된 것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 드렸습니다. 오늘도 함께 또 이렇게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